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입니다.
네, 자, 지금 현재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네, 두 번째 농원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네.
네, 오늘 저희가 바로 분양할 나무가 바로 화면 속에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자, 오늘 분양할 예쁜 꽃나무 뭘까요?
네, 줄장미입니다.
네, 줄장미죠. 타고 올라가는 장미.
네, 네네.
저희가 얼마 전에 그 스탠드 장미, 땅 장미 소개를 해드렸죠.
네, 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줄장미를 소개를 하려고 하다가 엄청 일이 많았어요.
네, 그랬죠.
네, 그래서 이제 다른 일들 하다가 조금 미뤄졌는데 오늘 이제 더 늦기 전에 이 기세 좋은 장미들 빨리 이제 사랑하는 그 주인의 품으로 돌려보내기 위해서 촬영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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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장미들은 강원도 평창 현재 해발 605m에 지금 위치해 있는 진짜 그 조화 아니고 진짜 장미입니다.
네. 네.
네, 줄장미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네.
야, 색깔로 한번 분류해 볼까요? 첫 번째
일단 흰 장미고요.
흰 장미요. 흰 장미가 있고, 두 번째 네,
네. 그 다음에 노란색인데 좀 연한 노란색이 있어요.
노란색 장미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빨간 장미가 있죠.
그 다음에 빨간 장미가 있죠. 네.
네, 빨간 장미가 있고, 그 다음에 네, 가시 없는 줄장미.
네. 가시가 없는 게 있습니다. 약간 핑크색 느낌의 가시 없는 장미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총 4가지 종류가 있죠.
네, 네, 네.
줄장미가. 그래서 흰색, 빨강색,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가시 없는 장미.
네. 네.
그렇게 4가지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럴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장미는 뭐죠?
네. 흰 장미 찬도스 뷰티입니다.
흰 장미고요. 찬도스 뷰티.
네. 좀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네.
이 꽃 색깔이 사실 흰색이 아니어서 제가
네. 그렇죠. 완전 흰색은 아니에요.
약간 살구빛이 살짝 돌아요.
네, 살구색이라고 해야 되나?
네, 요거, 네, 이거 핑거가 하나 보여드리면 안쪽이, 요런 느낌.
아, 되게 이게 파스텔 톤이에요. 그죠? 네. 네.
살구색 맞죠?
네, 완전 흰색은 아니고, 아, 미색?
멀리서 빛이 비치면 살짝,
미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근데 살구색 느낌이에요. 제가 볼 때는 딱, 네.
아, 그래요? 예, 살구색.
근데 너무 예뻐요.
그쵸. 네.
색깔이 정말 아주 하얀 것보다 더 뭔가 이뻐요.
그리고 이게 충격적인 게 향이 끝내줘요.
네. 향이 좋죠.
여기 있는 모든 장미 중에 향이 제일 좋죠.
아, 그렇더라고요.
네, 이거 그냥 백장미로 구분합시다.
네.
네, 약간 살구톤 도는 백장미고요.
네. 네, 백장미. 네.
이름은 찬도스 뷰티입니다.
뷰티입니다.
네, 덩굴성 장미고요.
네.
사계장미죠?
네.
네, 이거 왜냐면 이게 계속 잘라도 계속 올라오니까 사계장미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몇 번을 핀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요게 태그가 요렇게 붙어 있습니다.
네.
태그가 네, 이렇게 찬도스 뷰티 해가지고 태그가 붙어 있습니다.
태그랑 똑같아요. 네. 네.
네, 요게 이제 흰 장미고요. 첫 번째입니다. 네, 첫 번째고, 이게 키가 이렇게 너무 크면은 택배 보내기에 이제 위에 가지가 걸릴 수 있잖아요.
네. 얘는 워낙 옆에서 가지가 잘 나오니까 저희가 택배 상자에 들어갈 정도로 커팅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네. 네. 커팅해서, 네, 커팅해서 네, 네, 너무 커가지고, 왜냐면은 이게 지금 얘도 보면은 얘가 장미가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데 얘가 지금 내 눈높이하고, 그쵸, 1.5 되는데 1.5 박스에 넣으면은 택배비가 한 15,000원, 20,000원은 나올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네. 지금 꽃이 이렇게 1.5 이상은 되죠.
그러니까 너무 좀 부담이 가면 안 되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적절한 높이, 요 가슴 높이 하면 한 1m에서 1.2m 정도 됩니다.
네. 네.
거기 선에서 저희가 좀 커팅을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액은 얼마예요?
택배비 포함 한 그루씩 되고 40,000원입니다.
네. 네, 네. 저희가 그냥 괜찮은 가격에 그냥 분양하려고 합니다.
네.
택배비의 원가가 사실 10,000원이 넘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 하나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그냥 적당한 걸로 하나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그쵸.
네, 네, 네. 네. 너무 큰데요?
이게 여기서 여기 저기 지금 막 벌써 엉키고 설켰는데 이 부분은 잘리고 요만큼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몸체는 그냥 가니까요.
그죠? 네. 네네네.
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것도 요 정도.
네.
저 뒤로 이렇게 탄 거는 자르고 요 정도로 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납득이 안 가면요, 여기 오시면 돼요.
네.
오시면 저희가 차에 그대로 실어 드리겠습니다.
오시면 그대로 실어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것도 그냥 <laughs> 2m 되려.
지금 보세요. 이게 지금 제가 제 눈높이에요, 이게.
<laughs>
그럼 이게 지금 170이란 얘기죠. 이게 위로 올라가니까 이게 지금 1m 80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밑에서부터 하면.
와, 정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노란 장미거든요.
네.
골드바니. 이거는 뭐 더 비싸게 받지는 않아요. 오시는 분들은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저희가 뭐 양해를 구하고 보내드리는 거는 택배용이니까, 네, 택배용으로는 네, 그렇게 좀, 예, 잘라서 그렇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두 번째 골드반이죠.
네, 이게 어우, 장난 아니네요, 진짜.
<gasps> 꽃 좀 보세요. 와.
골드버니.
네. 네네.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노란 장미죠? 네.
얘도 아주 노랗지 않고요.
네, 약간 노란 톤.
네. 봉우리일 때는 이렇게 노래요.
네.
근데 얘가 피면서, 네.
<coughs> 아우, 재채기 하나.
괜찮습니다. 네.
네, 오늘 아침에 추웠어요.
추워서 그래요. 네. <laughs>
평창 여기 13도 내려갔습니다.
아, 네.
13도.
<laughs>
내일 감기 걸릴 수도 있어요.
네.
네, 피면은 요렇죠?
꽃이,
네, 요렇습니다.
네.
골드버니. 골드버니입니다.
네.
줄장미 두 번째 노란 장미고요.
네네.
네, 이것도 역시 이렇게 키가 많이 큰 거는 굳이 잘라서 보내달라 그러면은 제가 좋은 것 중에서 잘라서 보내드리고요.
그렇죠.
네, 안 자르고 그냥 적당한 크기로 보내달라 그러면은 한 U자 모양으로 가지를 휘어서 <laughs> 박스 안으로, 네, 넣어야겠습니다.
네. 넣어야죠. 네.
네, 그렇게 해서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네네.
자, 요게 이제 두 번째 골드버니고요.
네.
노란 장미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네, 눈에 보였으니까 아유, 얘 참 재밌어요.
먼저 얘가 눈에 보였으니까 얘는 가시가 없어요.
네, 이 장미는 가시가 없습니다.
가시가 없어요.
덩굴 장미인데 가시가 없어요.
네. 잎은 약간 찔레같이 생겼고요.
네, 잎은 정말 찔레처럼 생겼어요.
꽃은 좀 작아요.
네, 꽃은 작고요.
일반 장미보다.
그리고 약간 그라데이션 돼 있어요.
이제 네네.
아, 저는 여기 이쁘더라고요.
네, 이쁘죠? 하루 가재.
네, 저는, 네, 이게 꽃이 올망졸망 하면서 막 이렇게, 지금 막 이게 사계장미라는 거 지금 증명이 되죠?
네. 엄청 많이 폈었는데 엄청 많이 너무 이제 많이 펴서 막 이제 쓰러질 정도로 많이 폈다가 한번 이제 쑥 사라지고 다시 한번 비료를 넣었더니 다시 한번 또 막 올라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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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나서 또 피는 거예요. 얼마 전까지 이거 꽃 하나도 없었습니다. 다 자르고 해서.
그렇죠. 네.
근데 지금 핀 것 좀 보세요.
가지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요.
네. 네. 제 생각에는 이거 다른 장미 많으신 분들한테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네. 하루 가재 너무 괜찮아요.
네.
저희가 보니까.
가시가 없고 꽃이 투톤이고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이쁩니다.
네. 네. 네.
자, 요 세 번째 줄장미는 하루가재고요.
하루 가재.
하루가재 그렇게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네.
사계성 덩굴장미고요.
네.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하이라이트네요. 그죠?
네.
자, 요거는 좀 이름이 좀 많이 알려졌습니다.
그렇죠.
네, 요 사계장미의 이름은요, 바로
레드 피아노입니다.
레드 피아노입니다. 이거 제가 어디서 이거 5만원씩 판매하는 거 봤어요. 인터넷에서.
네, 저도 봤어요.
네, 그죠?
네.
5만원에 팔까요?
저희는 그냥 다 똑같이 택배비 포함 40,000원입니다.
그렇게 합시다. 네, 택배 포함해서 그냥 저렴하게 4만원씩 해서 분양하도록 합시다.
네. 지금 레드 피아노가 딱 지금 한 세 번째 전성기가 <laughs> 왔어요.
네, 지금 피려고. 와, 다시요?
피고 한번 제가 잘라내고 또 피고 한번 잘라냈는데 지금 보면은 쭉 봤을 때 얘네들이 전체적으로 잎이 빨갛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새로 나온 거예요.
이게 새로 올라온 가지가 꽃이 피려고 한다는 거죠.
네. 새로 나온 가지입니다. 이게 빨간 것들이 지금 막 정신없이 다시 봄이 오고 있어요.
네.
얘네들한테는.
지금 꽃몽울이 엄청 많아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게 다 안 핀 상태잖아요.
네. 이게 지금 최근에 지금 새로 올라온 겁니다.
핀 꽃도 하나 보여드려야죠.
네. 레드 피아노.
레드 피아노가 어떻게 생겼나.
레드 피아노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약간 그 독일 장미?
요런 느낌. 네.
그런 느낌으로 생겼어요.
네. 독일 장미.
꽃이 엄청나게 많이 피는 품종이에요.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요게 네 번째.
네.
레드 피아노. 레드 피아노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쪽에서 보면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저기 지금 찬도스뷰티가 지금 피어 있고요.
하얗게 폈죠?
네. 그 다음에 저쪽에 노란 장미가 골드바니, 그리고 방금 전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요 장미가 하루가재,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린 요 장미가 바로 레드 피아노입니다.
네. 골드바니, 하루가재, 레드 피아노입니다.
그래서 하얀 장미, 하얀 줄장미, 그 다음에 노란 줄장미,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찔레 같은 줄장미, 가시 없는 거요.
네. 네. 가시 없어요. 네.
가시 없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빨간색 줄장미, 네, 레드피아노.
빨간색 줄장미, 네.
그렇게 해서 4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가격은 다 똑같죠?
네, 다 똑같습니다.
네, 다 똑같이. 그러니까 이제 제 생각에는 하루가재가 그 금액이 맞고요. 나머지는 다 위에 가격인데 하루가재에 맞춰서 금액을 다 다운을 시켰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아마 장미 받아보시면은 아마 그 기세나 이런 느낌이나 건강함이 아마 예, 남달리 아마 평창에서 아, 이렇게 건강하게 컸구나라는 게 아마 느껴지실 겁니다.
맞아요. 네네.
네, 그 평창에서 기른 꽃과 나무들, 예, 지방에서 받으시면 굉장히 좋아하시죠.
네.
네, 그 기분을 저희가 좀 인정을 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한 그루 시켜봤다가 또 시키시죠.
네. 네.
그 기분을, 네, 왜냐하면 열어보는 순간, 아, 다들 매니아잖아요.
두 번, 세 번 연속으로 주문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솔직히 우리 까놓고 얘기합시다.
그렇죠. 네.
다들 매니아잖아요.
그렇죠. 매니아죠, 요즘.
초보가 몇 명이나 있을까요? 다들 다.
장미는 특히 초보들이 잘 못 키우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장미는 이렇게 척 보면 압니다. 아, 얘네들이 잘 길렀는지 건강한지 아니면 형편없는지 척 보면 아셔요. 왜냐면은 웬만한 분들은 다 장미를 가지고 있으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장미의 그런 전체적인 특징이나 건강함 이런 것들 잘 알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자신 있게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자, 오늘 저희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에 정음이네 유니크 가든에 지금 건강하게 지금 자라고 있는 줄장미 애들입니다.
네. 네.
줄장미들이고요. 흰색, 노란색, 그라데이션, 그 다음에 빨간색 해서 4개를 보여드렸고요.
빨간색. 네.
자, 이거 하루가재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저는 하루가재 참 이쁘더라고요, 이게.
꽃이 이쁘죠? 네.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이거 고상합니다.
<laughs>
네. 향기는 있어요, 없어요?
향기는 없어요, 얘가.
한번 맡아보세요. 제가 향은 안 맡아본 것 같아요.
네. 향은 약간 있는데, 약간 상큼한 향?
약간 있는데, 아, 그냥요?
장미 향보다는 살짝 상큼한 향이 나요.
아, 아까 그 찬도스 뷰티만큼은 아니죠?
네. 제가 정음이 아빠 코에 한번 대볼게요.
네, 네. 자, 방금 꽃 날렸습니다.
네.
오, 이거 완전 다른데요?
상큼한 향이죠? 완전 다르죠. 그죠?
네, 약간 과일향 같은 상큼한 향이 나네요.
다른. 네네네. 그런 약간. 네.
가만히 있어도 옆에서 막 느껴지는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그런 향은 아니에요. 네.
네, 그런 정도는 아니고요. 혹시나 향을 맡아보시면은 과일향 정도가 난다.
네.
네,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더 말씀드릴 게 있을까요? 네, 저희가 택배 보내기 전에 같이 잘라서 보냅니다 라고 양해 문자 한번 보내고서 그러고 허락 받고서 보내겠습니다.
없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